1인 공연 우방타워랜드의 주인공이신 김도영 배우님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되게 오늘따라 예뻐 보이십니다.
원래 예뻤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저기 김도영 배우님은 언제부터 연극을 시작하게 됐습니까?
<laughs> 네. 네, 저는 중학교 때 방과후 활동으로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아, 예, 중학교 때요.
예.
예, 예. 그때 누구랑 같이?
네. 친구들이랑 같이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는 좋아서 시작을 했다가 더 관심이 생겼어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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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당시에 사춘기이면서 제가 사람을 되게 무서워할 때였는데 무대 위에 서 있을 때 제가 다른 새로운 감정을 느꼈고 이거를 조금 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친구들이랑 그때 당시 극단 현장에 또 처음 오게 되었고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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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연극반이었죠, 그죠?
예, 예.
그때 누가 선생님으로 갔죠?
아, 여기 계시네요.
아, 예, 예.
<laughs> 네, 아주 훌륭한 선생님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예. 또 다른 또 머리 까진 다른 분이 한 분 계시기도 한데, 그죠?
예, 네. 네, 네, 또 있습니다.
예, 예. 다른 분도 있고, 예.
예.
뭐, 채모님이라고 있죠, 그죠?
예.
예, 좋습니다. 그렇게 이제 연극을 시작하게 되었고, 본격적으로 이제 전업 연극인의 길을 걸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저도 전공으로 이게 좋아서 시작을 했고 전공까지 하게 됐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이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다른 거는 전혀 못하고.
같지만 다른 걸 했어도 이게 좋아서 다시 오게 된 그런 마성의 매력이 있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연극이 마성의 매력이 있다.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조금 이게 좀 난처한 질문일 수도 있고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연극 왜 하십니까?
왜일까요? <laughs> 지금도 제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는 좋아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제가 무대 위에 섰을 때 살아있다라는 거를 최근에 더 많이 느끼게 된 계기가 되어서 예, 그래서 연극을 계속하게 되는 이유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더군다나 결혼하셨고, 예, 자녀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육아에 이제 그 책임도 있는데 그 어려움을 뚫고 무대에 섰을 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살아있다는 느낌이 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제 자식한테 더 멋진 엄마로서 더 보여주고 싶은 것도 있고 그렇게 보여지는 것도 그 친구한테 있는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아, 예, 멋있습니다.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여전히 연극을 하는 게 즐거우신가요?
즐겁고 힘듭니다.
예. 힘들죠? <laughs> 예, 예.
<laughs> 네.
힘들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뭐 인생하고 똑같은 거겠죠.
네. 네. 예.
네, 좋습니다. 다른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보통 연극이 함께하는 공연이잖아요. 많은 배우들이 출연하고 최소한 두 명이 이제 주고받고 막 그러는 게 이제 연극이라고 알고 있는데, 많은 사람이 함께 출연했을 때하고 지금 이제 무대에서 혼자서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느낌이 많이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어떤 차이들이 있나요?
같이 여러 사람이 같이 공연을 할 때는 그 흐름이라는 거를 같이 만들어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밀어주기도 하고 끌어주기도 하고 뭐 땡기기도 하고 밀기도 하기도 하는데 이 공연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다 같이 하는 거와는 책임감의 크기가 조금 다르다라고 네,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책임감의 크기가 다르다. 아, 어때 하면서 좀 더 책임감들이 좀 단단해지고 좋아지는 느낌들이 있나요?
네. 조금 더 제가 진짜 이거는 제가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도 해결해 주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네, 더 서려고 하죠.
예, 예, 예. 아, 그렇네요.
네.
어쩌면 삶에서 스스로 좀 더 주체적인 삶을 살려고 하는 것과 좀 비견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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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곧 공연을 할 우방타워랜드, 이 작품의 창작 배경이 무엇이고 어떤 부분을 좀 관객들하고 나누고 싶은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제 공연은요, 저희 극단에서 1인극을 만들려고 하는 워크숍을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때 당시에 이제 강사 선생님께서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걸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뭐 하고 싶은 걸 그려보세요.
음, 음,
라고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왜인지 할아버지 품에 안겨있는 제가 찍힌 사진이 있어요.
음,
그 사진이 갑자기 떠올랐고, 그 사진을 그렸고, 그게 씨앗이 돼서 지금의 공연까지 만들어지게 된 거고요.
음, 음, 예.
저는 이 공연이 진짜 소소하게 할아버지와 저와의 추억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소소한 행복이 나중에는 좋은 추억으로 될 수 있으니 삶을 즐기고 이거를 그냥 행복하게 봐줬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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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아, 예, 예, 예. 참 좋은 이야기입니다. 그 공연을 통해서 그런 게 충분히 느껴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우방타워랜드 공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도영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서글서글한 외모와 웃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이었던 우리 할아버지. 원빈 정우성보다 훨씬 더 잘생겼던 우리 할아버지. 제가 5살 때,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20여 년 전 저와 우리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심심해.
97 여름밤이 길어진다. 우방타워랜드 한여름밤의 꿈 사랑 축제.
매일 밤 야간 개장으로 더욱 길어진 밤, 늘어난 즐거움. 꿈꾸던 여름밤이 펼쳐지는 곳 우방타워랜드에서 짜릿한 여름 추억을 만드세요.
우방타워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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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방타워랜드. 가고 싶다. 우방타워랜드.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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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내 우방 타워랜드 가고 싶다.
아빠한테 말해라.
아빠, 알았다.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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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아빠, 내 우방 타워랜드 가고 싶다.
엄마한테 말해라.
엄마, 알았다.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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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아빠가 엄마한테 말하라는데. 와 그러는 거 알았다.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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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와 그러는 거 물어보라는데.
지는 와 그러는 거 물어봐라.
지는 알았다. 엄마! 치, 할아버지한테 말할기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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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네, 우방 타워랜드 가고 싶다.
알았다! 가자!
엄마 아빠가 안 된다 그랬는데.
애미야! 애미야! 우방 타워랜드 가자! 우방 타워랜드 가자!
할아버지, 천마리가 내 우방 타워랜드 갈 수 있는 기가? 아, 예!
아이고.
우리 할아버지 잘생겼죠? 원빈 닮았죠? 안 닮았는데. 할아버지, 좀에만 앉아있으라. 나중에 꼭 다시 나와야 된다. 알았지? 약속. 다시 나와라. 이렇게 할아버지, 아빠, 엄마, 저, 그리고 언니. 아, 할머니는 안 계셨어요. 이렇게 우리 가족은 한여름밤의 꿈 사랑의 축제 우방타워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이킹! 바이킹!
우와, 재밌겠다. 할아버지, 내 이거 다 타고 싶다.
네 키가 너무 작아서 안 된다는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내 키 안 작다. 할아버지, 조금만 있어봐. 내 타고 올게. 바이킹, 바이킹.
우리 친구 키가 몇 센치인지 한번 재어볼까요?
왜요?
바이킹 키가 1m가 되지 않으면 탈 수가 없어요. 1m 100cm. 왜냐하면 안전벨트를 맬 수가 없기 때문이죠.
예?
자, 가세요. 바이킹.
자, 이러다.
가세요. 가세요. 자이러더라.
창창창창창창창창 창창창창창창창.
가!
오오오오, 수염. 산타클로스. <laughs> 짜잔, 눈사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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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슝, 슝. 천사. <laughs> 아, 아. <laughs> 이렇게 솜사탕을 다 먹고 나서 할아버지는 키가 작아도 전혀 문제없이 탈 수 있는 놀이기구로 저를 안내했습니다. 오리배도 타고? 할아버지 뭐하노? 빨리 줘라.
저으라니까. 아, 더 빨리 저어라. 회전 목마도 탔습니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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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컵도 탔습니다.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 귀신의 집에서는 갑자기 나오는 귀신 때문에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런 저의 등을 토닥거려 주었습니다. 그런 저를 꽉 안아주었습니다.
네가 더 크면 더 재미있는 놀이기구 많이 많이 태워줄게. 아이고, <laughs> 네가 시집 갈 때까지 살아 있어야 될 낀데. 하하하하. 들어간다.
할아버지와의 우방타워랜드는 솜사탕보다 더 달콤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소중한 추억입니다. 우방타워랜드 빰빰빠밤. 항상 저를 많이 챙겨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준 우리 할아버지. 지금은 하늘나라 제일 높은 자이로드롭에서 내려다보고 계실 우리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